세이지 하이.
와.
수류탄!
이건 삼 초.
총알이 없어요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일.
백사이 백사이. 나이스.
나이스. 총알이 없어서 좋대.
내가
굳이 안 땡겨서. 아, 세 명만 땡기는 게 맞는데 이거. 정답도 아니어서.
아!
오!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게 뭔데?
아, 미안.
잘 가.
하나 뱀
<laughs> 내려와야 돼.
아니, 그거 굳이 전진으로 안 봐도 돼, 이거.
뭔 뜻이요?
B.
리 레이너.
미드에 뭐 있어? 야, 그거 A 가야겠는데 이거.
아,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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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아이고 오메나.
스파이크 설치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총을 두개 후회하게 됐고.
맛있긴 하지.
어? 후회 안 해도 되네. 해야 되는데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? 롱롱롱. 이야.
오, 야.
이야.
이 순간만을 기다렸어.
약간 좋아요.
장막이 생성됐어.
어, 나이스 연막샷. 너도 없니 총? 나도 없단다.
먼지. 넌 가위지만 벽을 세웠어.
삐리.
빨라 빨라.
버텨봐, 버텨.
이러면 안 빠질 것 같은데.
들어왔어. 아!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보여줄 때 했어.
뭐 A인데요?
사이트 안쪽에, 아, 아, 쏘리, 쏘리, 비.
벽을 세웠어.
세이지.
공포를 맞이해라!
되겠노.
헤브란 오라.
그것도 변수인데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엔티.
아하하하하하.
B 세이지.
네, 문 닫고 갈게.
B 둘. B 많아요?
<clears throat>
나필 세팅 좀 있을게.
어, 이쪽으로 나오려고 하거든? 거기만 막아줘. 여기 내가 막아볼게. <clears throat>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Mid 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스팅어는 위대하다.
Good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미안하다.
무결점 플레이.
나이스.
화.
B 둘 B
야, 이거 개사고인데? 야, 빼야돼, 빼야돼, 이러면. 어, 알아. 여기 아마 찍히니까.
레이나
나 버리지 마.
다운.
A 다 왔음 이거.
우리 운반자가 처치됐어.
야, 이거 씨, 위에 있네, 미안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레이지 개피? 한 명 정도 나 부활하면 진짜 삽 가능. 보여주세요.
가자 가자.
그랬다.
이거 시간 없는데? 시간이 없는.
임무는 끝나지 않았어.
오른쪽에 있어, 오른쪽에.
내가, 내가 할게. 나와, 나, 나, 나 먼저, 나 먼저, 나 먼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여기도 몰라?
에이션 몰라요?
이거.
우리와 싸울 생각 마.
나이스.
너의 희생 값졌다.
더러운 새끼 저거.
Carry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네 전술은 실패야.
나이스.
무기 발견.
Shit the fucking man.
에이션 레이지, 아예 세이지.
Oh shit. 다운.
가짜가 처리됐어.
나 힘 없어.
사이드 있어. 야, 야, 이거는 잡아줘야지.
와.
네, 떨어졌습니다.
<laughs>
아.
가비요.
손가락 보이는 거.
One, two, three 지금. 에이스.
그렇지, 확실하다.
네가 잡혔다고 한다.
그러면은 개콘 아니면 상대방 메인.
뒤 하나 마이너스 팔십.
씨티,
살려주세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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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주세요. 니가, 니가, 그렇지. 트레이드. 아이씨.
세이지 레이즈 마이너스 팔십, 칠십. 살려야 될 듯?
페이드랑 둘 다 개피. 브림 오십에 페이드 마이너스 백.
씨티. 야, 오른쪽.
여기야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이겼다, 이겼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겼다, 이겼다, 이겼다.
어.
내가 와이드 쭉 긁을게, 니가. 오케이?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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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이.
이래.
없어.
도망쳐.
한 번 지워라. 나 한 번만 지워라. 그렇지.
어땠, 어땠어?
고 있었다고 된다.
에이샷.
다운.
존나, 저, 저, 존나.
씨티.
개피, 개피. 딴피.
레이 때문에 못 잡았어.
나이스, 가보자.
이거 뭐 다.
살려주세요. 살려주면 뭐.
야!
너?
레이설, 레이설. 이거 천천히 하자. 이거 레이나 힐 받고.
스파이크
미드 하나 있었었어. 헤븐 하나, 헤븐 하나.
뭐야 저거, 뭐야 저거.
소이탄, 소이탄, 소이탄.
얘 키미노, 키미노 나와야만 떨어지는데.
너 너무 빨리 껐네.
씨발.
쓰리, 쓰리, 쓰리.
나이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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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 트레이드.
메인 조심한.
이쪽이야.
봤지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메인 몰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메인.
나이스, 바로, 너! 좋았다. 믿어. 믿으라고.
나이스!
아, 나이스.
그렇지. 여기 때리야. 일로, 일로, 일로. 아, 여기, 여기, 여기.
여기, 여기.
어, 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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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. 에이, 싸가지 없는 새끼, 이거. 야, 근데 똑같이 못했어.
죽였어, 죽였어, 죽였어. 좋아, 좋아.
도망쳐.
가는 중이야.
미드 롱 봐봐. 몸 대.
미드.
세이지 앞에 있어요.
여기야.
밀당.
겹쳤는데?
밀면 돼, 밀면 돼, 그냥 밀면 돼, 밀면 돼.
메인 벽, 메인 벽.
메인 벽에, 메인 벽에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, 라스트.
메인 다운. 저거 상대방 에이스 마지막.
백 조심. 우리 뒤 아무도 안 봤다. 어, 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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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자.
에이샷.
자, 수고하셨습니다.
나이스, 지지.
이.
공격팀 승리.
고생하셨습니다.
예, 이제 수고하셨어요.
생각하지 마라.